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스테이입니다. 어느덧 청룡의 해 24년이 밝았네요. 저는 거의 2주 만에 킵장에 왔어요. 그래서 새해 처음 보는 아이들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 지난주 물을 주고 갔었는데 제가 또 이렇게 위로 바로 물을 주고 갔더니 곰팡이 핀 애들도 있고 그냥 물러버린 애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전체적으로는 물 반응을 잘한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오늘따라 펜지가 이렇게 이쁘네요. 펜지가 이게 끝에 핑크 라인이 들어가는 다육이잖아요. 저는 한 번도 이 핑크 라인이 들어온 적이 없었는데 이게 콩분에 한 3년 되니까 이렇게 라인이 들어오네요. 올봄 숙제가 이 콩분 애들 싹 다 분갈이 해주는 건데 이렇게 물 들어오는 애들 보니까 또 분갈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네요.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보면, 야, 멀로가 완전 심쿵 미모입니다. 핑크핑크하죠. 화면에는 이 백분 앉은 뽀얀 느낌이 잘 안 당기는데 지금 미모 절정입니다. <laughs> 여기는 벌써 꽃대를 올리고 있고요. 여기는 보면 전반적으로 물은 제대로 안 들었어요. 요 아이만 약간 이쁘고, 그쵸? 매주 오면 또 예쁜 애들만 눈에 들어온다고 저번 주에 예뻤던 이 루즈 이번에도 눈에 들어오네요. 요 보라공주도 오늘 이뻐 보입니다. 보라공주. 이름은 보라공주인데 주황주황하죠. 보시면 얘가 블루아이였나? 맞거든요. 블루아이. 얘가 이쪽에 곰팡이 펴서 싹 다 잘라냈었는데 이렇게 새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이야, 멋지네요. 그리고 야, 오늘 토스카넬리 손톱 한번 보세요. 정말 멋있습니다. 뾰족뾰족. 제가 창들은 진짜 관심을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오히려 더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냥 건들지도 않고 분갈이도 자주 안 해주고 그렇거든요. 진짜 그게 잘 키우는 비결이 아닌가 싶어요.
야, 오늘 캐비어 물이 더 들었어요. 미쳤습니다. 야, 짱입니다. 엄마가 이거 보시고 이쪽에만 뺨따구 맞았냐고 그래가지고 화분에 돌려라 하셨는데, 뭔가 <laughs> 돌려줘야 되는 건 아는데 그 돌리기 싫은 거 아시죠? <laughs> 돌리다가 옆에 거 건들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한번 돌리는데 큰 힘이 듭니다. 오늘 보니 이쪽 후레뉴가 엄청 이뻐졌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 백분도 안 졌고 색감도 들어오고. 야, 제가 올해로 다육이 키우기 5년 차인데 이 5년 차에 처음으로 후레뉴가 물을 들어줍니다. 이야, 이뻐라. 이쪽은 드보라고요. 오늘 와서 거의 한 2시간 동안 한 일이 뭐냐면 이 라울 두 개를 홀쭉이를 만들어줬어요. 너무 키가 안 크고 제일 위에 얼굴만 남기고 밑에 있는 그 뚱뚱한 잎장들은 다 떼어줬어요. 이 목대를 살리려고. 밑에 곰팡이 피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너무 잎이 많아가지고. 얘도 그래서 목대가 나오게끔 밑에 있는 목대에 있는 잎장들은 다 손수 떼어줬어요. 지금은 좀 수양이 미워졌지만 그 밑에 있는 자구, 빡빡한 자구들이 좀 올라오면 다시 예뻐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야, 이 브리트니 보세요. 제가 저 작년 가을에 얘네들 싹 다 분갈이 해줬거든요. 새흙에서 기분이 좋은지 이렇게 얼굴 폈습니다. 얘는 안소니, 얘는 제가 좋아하는 파키피덤. 야, 잎장 두께가 장난이 아니죠. 이뻐요. 자, 여기로 또 가보면 블루엘프가 있습니다. 이야, 어쩜? 사실 물든 거는 마음에 드는데 약간 통통하지 않은 것 같아서 물을 더 자주 줘야 되는 건지, 얘는 좀 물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이렇게 오니까 물을 자주 줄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제가 원하는 통통한 모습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얘는 후레뉴고요. 야, 이 레드베리 철화 보세요. 완전 산딸기처럼 익었네요. 이야, 멋있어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가 오늘따라 엄청 풍성해 보이네요.
자, 이쪽 애들 오늘 하엽이 많이 졌길래 왜 하엽이 많이 졌지 했는데, 제가 얘네들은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다 생각했는데 22년 11월로 다 1년이 넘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도 올 봄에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생각 중입니다. 여기 뮤엘레리도 그렇고 빛감은 너무 상콤하게 들고 있어서 아직 저 흙에 영양분이 좀 남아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찌해야 될지 고민 고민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루루, 볼 때마다 예뻐지죠. 진짜 루루는 제가 강추합니다. 야, 멋있어. 요 아래 투셔. 야, 얘 약간 후레뉴 닮은 종자인데 되게 멋있어요. 이거 창원에 있는 다육 농장인데, 예, 그러고 보니 제가 여기 다녀온 지도 1년이 넘었을 것 같네요. 요 아이를 사온 지도 그럼 1년이 넘었겠네요. 뒤에 보니 날짜가 있을 텐데 보자. 얘도 22년 10월인 걸 보니 제가 그때 농장도 많이 다니고 했나 봅니다. 1년이 넘었네요. 얘도 신디고 인 호리즌. 이야, 멋있죠? 이야, 얼굴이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게 저는 쪼매난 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좀 큰 데 심은 애들은 좀 더 많이 많이 컸으면 좋겠어요. 야, 아그네스 로즈. 너무 이쁩니다, 오늘따라. 야, 얼굴 하나하나 미모가 장난 아니네요. 요쪽 뒤쪽에도 있고. 팔이 짧아서 봉을 요즘 안 들고 다니니까 팔이 저만치는 안 됩니다. 저 펌킨 저게 진짜 예쁜데 가까이 갈 수가 없네요. 요거 요즘 진짜 <laughs> 예쁜데 줌을 땡겨서 이렇게 봅니다. 생노랗게 물들었어요, 펌킨이. 여기는 금존인데, 금은 제가 키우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는 핑크베라 금이고요. 이 뒤에 자구 하나가 나왔는데 잘 안 보이네요. 또 잘 되는 건 진짜 잘 되는데 이렇게 좀 상태 안 좋은 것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저것도 몰랐는데 잎이 또 내려앉은 것 같네요. 잘 되는 거는 좀 순둥하기로 유명한 종자들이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로우 백금이고요.
얘도 연두빛이 올라오는 걸 보니 최근에 분갈이를 가을에 한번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성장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거의 봄 날씨입니다, 여러분. 하우스 안은 거의 지금 26도거든요. 오늘 외투를 안 입고 외출했는데도 하나도 추운 느낌이 안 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꽃대도 올리고 성장도 하고 그런가 봅니다. 얘는 홍라우이고요. 야, 백분이 앉은 걸 보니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이쁘네요. 이거 보세요. 오늘 오니 이 잡초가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에이, 다 뽑아줄 거. 왜 이런 게 생기는지 몰라요. 씨가 날라당기나. 얘도 한미모 하거든요. 카시제폴. 이야, 이쁘죠? 얘는 피망처럼 물들고 얼굴 모양이 약간 프릴 같기도 하고 되게 이뻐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비주얼입니다. 진짜. 요즘 하도 말도 맨날 똑같은 말만 하고 사니까 그 말만 잘 나오지 요렇게 색감을 표현하고 이런 말은 잘 안 나오네요. <laughs> 그래서 책을 읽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러브체리였나? 그럴걸요? 잎장이 동글동글 귀엽습니다. 여기는 화이트 엔젤. 이거 7개, 하나, 둘, 셋, 넷, 다 6개 합식해 준 건데 이 자리를 잡으니까 이 빈 공간이 생기면서 약간 좀 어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얼굴이 좀 커지면 괜찮으려나요? 요 휴밀리스 오늘 여기 요쪽 두 군데가 곰팡이 펴서 내려앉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뽑아주고 그 물기 없게 완전 흙으로 좀 건조한 흙으로 덮어줬어요. 얘도 다 얼굴 한 개였던 줄리아나 핑크인데 이 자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열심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런 지저분하게 더티한 느낌으로 키우는 게 묘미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좀 지저분하긴 한데 또 그런 매력이 있어요. 색감이 이쁘고 약간 이 지저분해진 곳이 젤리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매력 있는 다육이에요. 얘는 모멘텀. 야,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 한가운데 있는 애가 지금 제일 이쁩니다. 모멘텀. 야, 얘가 이쪽 끝에 있었을 때는 그렇게 예쁘지 않았는데 가운데 오니까 좀 예쁘네요. 여기가 명당인가 봅니다. 얘는 파스텔. 야, 얘도 잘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얘는 하늘미. 야, 진짜 벼가 익은 것처럼 익었습니다. 놀놀하게. 얘는 보라카이. 얘네도 제가 신입생이라 생각했는데 다 1년이 넘었더라고요. 야, 근데 얘는 아직 얼굴을 줄이고 있진 않아서 그냥 제 그대로 키워도 될 것 같긴 해요. 야, 이뻐라. 그래도 얘가 제일 최근에 구매했던 라흐헤스트. 얘는 그 오복다육에서 샀거든요. 멀로를 닮은 느낌에 제가 바로 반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야, 일부러 큰데 심어줬어요. 더 얼굴 좀 키우라고. 제가 의도한 바에 맞게 커주면 좋겠네요. 여기는 후레뉴고요. 야, 얘도 볼 때마다 진짜 놀랍습니다. 야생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 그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야, 멋있어요. 얘는 계속 얼굴을 줄이는데 얘는 잘 크고 있거든요. 같은 흙일 텐데 무슨 차이일지. 같은 날에 제가 또 분갈이를 해줬을 텐데 참, 얘는 그래서 밉상입니다. 얘는 이름이 백년인가 그럴 거예요. 얘는 메리벨인가? 메리벨일 거예요. 얘가 원래 제가 초창기에 하나 키웠었는데 너무 예뻤거든요. 약간 레몬 빛깔로 물이 드는데 하나 보내가지고 다시 키우고 싶어서 제가 직접 농장, 아니 다육이 매장에 가서 사왔어요. 진주까지 가서. 얘는 큐티핑거. 이야, 멋있어요. 오늘은 좀 빨리 출발을 해가지고 좀 해가 지기 전에 찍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햇살 아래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큐티핑거. 이거는 모래요정님이 소개해 주시는 호프공방 화분이거든요. 이번에 좀 구매를 했었는데 요거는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보라 색깔. 제가 보라 색깔 <laughs> 제 소개를 한 적이 없지만 제 취향, 제가 최근에 구매한 이력이 있으니까 제 취향에 맞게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 야, 너무 예쁩니다. 자, 오늘 오니 이것도 가르시아가 엄청 이뻐요. 손톱이. 더 이상 창을 안 산다 했는데 가르시아 이 손톱에 꼭지점 찍은 거 보고 또 샀습니다. 야, 참 이런 변덕쟁이가 다 있나요. 창을 당근으로 다 팔아놓고. <laughs> 여기는 또 유비즈 뷰티. 야, 얘도 참 이쁩니다. 이렇게 보니 좀 리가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
약간 검붉은 색깔이 잎장 라인에 이렇게 타는 걸 보니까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는 잼스톤이고요. 뒤에 뷰티미유. 따글따글 동글동글 너무 귀엽죠? 여기 뒤에는 안다미로. 야, 얘도 분갈이 해준 지 오래된 것 같은데 참 잘 자라네요. 이건 사비아나 로즈. 야, 멋있어요. 요렇게. 여기는 알사탕. 예뻐요. 알사탕이 요렇게 무어가는 걸 보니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진짜 그 무지개색 있는 알사탕 그 사탕 같아요. 자, 여기도 오늘 분갈이를 해줬어요. 쟤도 제가 늘 최근에 샀다 이런 생각만 하니까 진짜 신입생인 줄 알았거든요. 얘도 분갈이 한 지 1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어요. 새 흙으로. 얼굴 그만 줄이고 다시 예뻐져라, 약간 이런 마음입니다. 얘는 니크셔나. 얘는 다크 오팔. 야, 예쁘다. 얘는 진짜 짱돌 같네요. 여기는 미셀로사. 얘도 참 순둥하게 예쁘네요. 여기는 왠지 애심일 것 같은데 애심일 거예요. 와, 이쁘다. 얘랑 똑같은 데서 샀던 게 얘 을려심이거든요. 얘가 을려심인 걸 보면 쟤는 애심이 맞습니다. <laughs> 애심은 이렇게 핑크색 형광색이 없고 얘는 그냥 핑크색으로 물 들어가네요. 을려심은 약간 형광색이 나오는데 얘는 레드 오렌지. 야, 얘가 처음 받았을 때는 그냥 그랬는데 키울수록 너무 예쁘네요. 또 몰랐는데 주인도 모르는 사이에 또 분질을 했습니다. 야, 여기도. 야, 착한 짓 하고 있었네요. 대박. 요렇게 보면 한 그루 나무같이 되게 예뻐요. 얘도 얘 파키필라 분갈이 해주고 참 자리를 안 잡더니 잎장이 통통해진 걸 보니 이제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분갈이 해도 잘 안 자란 것들 싹 다 살충제를 좀 스프레이에 따서 좀 뿌려줬어요. 전형적으로 잘 안 되는 게 이거거든요. 블루빈스. 야, 좋은 흙으로 분갈이 해줘도 빼빼 말라가서 그냥 약간 포기 상태입니다. <laughs> 얘는 바디핑크. 얘는 처음 샀을 때 거의 연두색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바디핑크 이름 그대로 몸 전체가 핑크색이 됐어요. 야, 멋있네요. 요렇게. 또 오늘 오니 요 심쿵 하는 게 여기 이든 스노우. 야, 어쩜 이렇게 예쁘게 묵었을까요? 요 앞에까지 살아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앞에는 죽어서 보내줬고 이렇게 두 개만 살아남았어요. 그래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오늘 오니 요 까칠이 문스톤이 또 뭐가 불만이었는지 이 잎장을 다 떨어뜨렸습니다. 진짜 주인이 그래 물을 위로 주고 갔다 약간 그래서 네가 위로 물 줬지 나는 잎장을 떨어뜨릴 거야 하고 잎장을 다 떨어뜨렸더라고요. <laughs> 참 키우기 어렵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는 다 키우기 어려워요. 문스톤. 또 이쪽에는 야, 얘도 이쪽에만 뺨 따고 맞았냐고 한 다육인데 얘가 젤리 아이시로즈예요. 야, 약간 주황색, 살구색 이런 느낌도 들고 멋지네요. 얘는 소울엔. 야, 색깔 너무 멋있습니다. 불났어요. 얘도 셰리오크 불났습니다. 제가 온슬로우는 언제 물드나 했더니 제가 원하는 색감은 아니지만 약간 핑크빛으로 물들긴 했어요. 얘는 약간 부드럽게 물들어야 되는데 저는 약간 좀 더티한 느낌이 들어요. 애플버드이고요. 오늘 오니 요거 이름 <laughs> 까먹었다. 애성? 애성인가? 하여튼 얘가 통통해졌더라고요. 물 반응을 참 잘했어요. 애성. 야, 얘는 그냥 요대로 자랐으면 좋겠는데 너무 성장세가 좋은 것 같네요. 뒤에는 올리비아. 얘는 좀 아픈 걸까요? 색깔이 왜 이럴까요? 크림로즈일 텐데 좀 수상하네요. 여기는 말랑카우. 야, 이것도 색감이 완전 젤리처럼 됐어요. 이쁘다. 하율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약간 이런 시프루딩딩 연보라 색감이에요. 이야, 이뻐.
여기는 프리티 우먼. 얘 알사탕이랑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렇죠. 핑크루비. 이야, 이뻐. 이쪽 애들도 최근에 분갈이를 많이 해줬었는데 아직 뿌리를 못 내렸더라고요. 거의 2달 넘었는데 수상합니다. 뿌리를 못 내리고 있는 걸 보니. 얘도 건강한 것 같지만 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2달째 이러고 있습니다. 얘 너무 이쁘죠? 토리엔시스. 야, 최근에 너무 예뻐서 Instagram에도 올렸었어요. 노란한 색감과 두툼한 잎장이 너무 예뻐요. 뒤에는 호레뉴고요. 요 호레뉴도 많이 예뻐졌어. 야, 이거 잘하고서 손톱 색감이 대박이네요. 야, 여기는 최근에 온 애들이라서 디오르고요. 요는 오늘 핑크 여왕 얘가 뿌리 이제 다 내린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뿌리를 빨리 내리는데, 야, 참 다육이마다 속사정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 뒷동네 애들을 잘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 자리의 장점이 요 뒤편으로 공간이 있어서 뒤편에서도 그 하엽을 뗄 수 있고 애들을 좀 볼 수 있어요. 이쪽 애들도 콩분존이 있고요. 요렇게 요 애들 요즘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통통하게. 기분이 좋은지. 얘는 파스텔레온 합식해줬던 거고 아직 물은 안 대고 있네요. 5포트 합식했었는데 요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콩분에 새 집을 하나 줬어요. 힘들었던 흔적이 보이죠? 얘는 너무 예쁘다. 이 이름 뭐지? 레드온 비치래요. <gasps> 어머, 얘도 올 가을에 제가 분갈이를 해줬거든요. 얘네들 잠에서 깰 시기에. 야, 어쩜 이렇게 자랐을까요? 야, 카메라에 다 안 당기네요. 멋있어, 멋있어. 요쪽은 프릴 수연이었나? 그랬는데 요 돌기가 좀 생겼어요. 야, 예쁘다. 프릴 수연 맞나? 아, 프릴 레인드랍이네요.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뻔했습니다. 프릴 레인드랍. 이름에 드랍이 있었네요. 그래서 이 드랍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또 일로 가보면 얘가 히아리움? 얘가 세포트에 있던 거 그냥 한 화분 다 모아 심었거든요. 그래서 좀 비좁은 느낌이 있지만 그래서 좀 얘도 반항을 했어요. 얼굴 입장 다 떨어뜨리고. 근데 지금 이제 새 자꾸 나오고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laughs> 다육이도 반항을 합니다. 집이 마음에 안 들면. <laughs> 진짜 전형적인 게 얘거든요. 얘가 헤르난데 집이 마음에 안 드는지 산지 2년이 다 돼가는데도 요 모양 요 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안 커서 밭에도 갔다가 딴 데도 갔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는데 또 잘 크다가 또 제가 원하는 화분에 또 심어주니 또 이렇게 반항을 하네요. 얘는 에게리아. 얘가 진짜 착하고 예뻐요. 야, 얘는 한 번도 속썩인 적이 없어. 심지어 이쁘기까지. 그쵸? 요런 것만 키우고 싶은데 또 그게 또 마음대로 안 되죠. 얘는 러블리? 얘가 러블리 체리네요. 저 앞에서 러블리 체리라고 소개한 게 있었는데 이미 잘못된 정보를 <laughs> 전달했었네요. 모르겠습니다. 얘는 라울이고요. 야, 요 파일로즈 정말 잘 크고 있죠. 얘도 착한 종인 것 같아요. 파스텔 뒷모습은 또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멋있죠? 좀 보여드리기 싫은 바닐라비스 빨리 <laughs> 지나가고, 보라카이도 뒷면에는 이래요. 요렇게 가운데 생장점 부근에 보라색으로 물드는 다육이입니다. 얘는 테슬라고요. 비안트 이렇게 두 개 화분 세트로 심어줬었는데 요게 한 몸이고 이게 다 각몸인 애들이거든요. 야, 이쁘다. 군생 찾기 어려우면 요렇게 그냥 따로따로 사서 합식을 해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한 몸이 제일 이쁘긴 하지만 요쪽 핑크루비도 되게 이쁘죠. 야, 저번에 이쪽에 깍지를 본 적이 있어서 오늘 얘도 살충제 한번 뿌려줬어요. 와, 잎장이 젤리같이 뽀동뽀동 너무 예쁩니다. 얘는 사랑미인이고요. 이게 몬스터 멀로라고 그때 샀던 건데 진짜 몬스터처럼 자라고 있어요.
아니다, 멀로 금으로 샀었는데 그냥 싼 멀로금? 근데 뒤늦게 알고 보니 얘가 몬스터 몰로로 바뀌었더라고요. 아무튼 그 아이가 그 아이입니다. 이야, 멋있어. 얘는 이제 이름도 다 모릅니다. 퍼플락. 키우는 게 하도 많다 보니까 퍼플락이고요. 옛날에는 이름 하나하나 다 외우는 열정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열정이 떨어진 건 아닌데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이 아이들 다 안고 갈 그런 힘이 붙여서 요즘은 이름 외우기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 아이들 둘러봤고요. 늦었지만 새해 인사 한번 올릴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